예, 보실 영화 한국이 싫어서 연출한 장건재라고 합니다. 예, 주말 황금 시간대 이렇게 찾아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계나 역할을 맡은 고아성입니다. 좋은 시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미나 역할을 맡은 김뜻돌입니다. 네, 마지막에 나오는 OST 제 노래니까 잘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인 역할 연기한 주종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토요일 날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재밌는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김우겸 배우님 포함해서 사인을 한 포스터를 증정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퀴즈를 저희가 하나씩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손을 들고 맞춰주시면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예, 감독님.
예, 영화 보시면 꼭 소장하고픈 포스터일 것 같은데요. 오신 관객분들 중에 본인이 가장 어리다라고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몇 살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30세 나왔네요. 몇 살이니? 중1 나왔습니다. 혹시 14살보다 어리신 분 있으신가요? 예, 12세 이상 관람가라 볼 수 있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고마워요.
네, 저는 극 중에서 장녀로 나오는데요. 혹시 내가 장녀다 하시는 분? 오, 많으시네요. <laughs> 혹시 내가 밑에 여동생 하나가 있다. 오, 어떡하지? <laughs> 너무 많네. <laughs> 어?
아, 두 명이지? 맞다.
저랑 가위바위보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네. 가위만 남으시고요. 자, 다시 한번 가위바위보! 빠만 남아주세요. 자, 이 세 분 중에 한번. 아, 예. 자, 가위바위보! 주먹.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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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른쪽에 계신 분?
저는 이 영화를 재탕하시는 분. 재탕이다. N차 관람. 재탕이라는 말 좀 죄송합니다. 네, 이분들은 해당 안 되니까 내려주시고 오직 영화를 처음 보신 분께 드리는 기회입니다. 자, 한국이 싫어서에 나오는 계나가 한국을 떠난 이유가 무엇일지 맞춰보세요. 주관식입니다. 네. 추워서. 또 비슷합니다. 또. 아, 당연히 싫어서겠죠? <laughs> 자, 네. 아, 경쟁력이 없어서. 그리고 손 드셨잖아요. 네. 아, 더워서 완벽하게 틀렸습니다. 네, 추워서 경쟁력 없어서 둘 다 맞는 말인데 전 추워서에 한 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서 누구지? 아.
자, 오늘 생일이신 분 있나요? 어제 생일이신 분은 있나요? 그제? 언제?
다음 주 수요일 생일인데.
아, 혹시 7월 27일 있나요? 죄송합니다. 다음 주요?
네, 다음 주 수요일 바로 3일 남았어요.
3일 남았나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언제? 늦으셨는데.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 영화 이제 곧 시작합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영화 기억되길 빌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하고도 말씀 많이 나누시고요. 소셜미디어에 저희 영화 이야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시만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곧이어 영화 상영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